학교 폭력 논란의 가해자로 지목된 배구선수 이재영, 이다영이 처음으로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억울함을 해명하고 싶다며 언론과 접촉했지만 오히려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학폭 논란에 휩싸인 쌍둥이 배구선수 이재영, 이다영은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등과 인터뷰를 진행, 잘못한 건 맞지만 억울한 부분도 있다며 자신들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인터뷰에서 세간에 알려진 학교 폭력 가해 사실을 일부 부인했는데요. 이재영은 그 친구들에게 상처가 된 행동에 대해서는 정말 미안하다고 말하면서도 칼을 목에 대고 찔렀다는 건 전혀 없는 일이다. 칼을 들고 욕한 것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주장 중 사실이 아닌 부분이 있다는 뜻으로 이러한 발언을 했지만 오히려 실제로 칼을 들고 욕을 했다는 사실 자체에 네티즌들은 공분하고 있습니다. 이재영은 당시 이다영과 피해자가 서로 몸싸움이 났었다. 치고받고 하다가 이다영이 너무 화가 나서 숙소에 있던 접이식 과도를 들고 말았다. 그러나 절대 휘두르지 않았다. 목에 대지도 않았고 그런데 찔러서 피가 났다. 벽에 찔렀다는 등 없는 내용을 주장하니까 저희는 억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 일이 있자 어머니께서 저희를 불러 그 친구 앞에서 무릎 꿇고 사과하게 했다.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었고 서로 그 친구도 울고불고 아니다. 미안하다고 잘 풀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이 해명 아닌 해명에 칼을 들었다는 자체가 문제라는 걸 왜 모르냐는 반응인데요. 이재영은 그동안 이와 관련해 해명하지 않은 것은 저희가 소명하고 싶어도 괜히 구단 시끄럽게 하지 마라. 이미지 생각해달라. 너희들 하면 계약 해지하겠다고 했다며 때문에 구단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인터뷰가 선수 등록이 불발되자마자 진행된 점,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사과문이 삭제된 점, 피해자를 고소했다는 사실 등으로 대중들의 공감을 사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특히 김여일 흥국생명 배구단장은 피해자 고소와 관련해 언론 인터뷰에서 두 선수를 감싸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요. 그는 피해자들을 직접 만나 용서를 구하려 했는데 만나주지 않았다며 해명할 방법이 고소밖에 없었던 것 같다고 말해 비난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다영이 학폭 가해자로 지목되었음에도 최근 자신의 모교에 방문해 후배들의 훈련을 돕는 등 수일간 재능 기부를 했던 사실이 전해지면서 다시금 질타를 받았는데요. 또한 얼마 전 이다영의 그리스 이적설이 외신에 보도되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해외 이적설은 대한배구협회에서 국제이적 동의서를 발급해줄 수 없다는 방침을 밝혀 무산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속팀 흥국생명에서는 두 사람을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선수로 등록하려 했다가 거센 반발에 취소시킨 바 있습니다. 이에 이재영은 소속팀이 없어진 만큼 배구 인생이 끝난 것 같다며 앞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해 억울한 부분은 바로잡겠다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